여러분들 펀치킹, 요번 펀치킹은 제가 한 번도 안 쳐봤거든요. 아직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지금 뭐 무시무시 하던데요 지금? 예? 아니 지금 나로 형님들 지금 10초, 와 10초 대나. 아 뭐야 똥농, 와 미쳤다 이거. 아 난 좀 개인적으로 좀 리레컷을 좀 해보고 싶어요. 저는 리레컷을 좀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은데 일단 판수를 박치기를 계속 해야 돼. 일단 판수 박치기를 계속 해야 돼. 라라 없는데요? 라라 링크가 뭔데? 데미지 뭐 데미지 몇 프로인데? 라라 데미지 몇 프로인데? 데미지 5%? 데미지 5%면 이거랑 다를 거 없어요. 데미지 5%면 이거랑 별로 다를 거 없어요. 잡몹이 1몹 댐이에요? 보스 아니야 걔? 잡몹이 1몹 댐이었어? 1필 그치. 아크는 무조건 1필 가야 돼. 그 굶짐이 원기 리레 빡 이때 그때 1필 그냥 빡! 보스를 안 돼. 무조건 1필이야 아크는. 방무 넣어 슈발 그냥 방무 넣어. 공포 쿨감 그딴 거 필요 없어 그냥. 씨. 어? 이분이 형의 극한을 보여주자. 이거 아크가 그래도 씨, 펀치킹 옛날부터 내가 펀치킹 맨날 기록 세우고 다녔었는데 씨. 어? 아크바인드 살아있다. 그래니미 테오레스고 1필 터져라! 터졌다! 하지만 여기 레쓰고! 야 아크바인드 데미지 좋대. 이거 진짜 이거 안 쓰면 큰일 날 뻔했어 진짜. 야 이거 씨발 진짜 4분이었으면 나 이거 10초 컷 가능했겠는데 진짜? 4분 이용이었으면 지금 10초 컷에다가 지금 나로랑 지금 맞짱 한번 떴을 것 같은데 이거? 진짜? 바크바크 뜰 때만 게임하면 돼. 바크바크 데미지 8% 안 떴어 이거. 바크바크랑 토벨 안 썼어 지금. 보공 23, 보공 20에 방무 이런 거 안 들어갔단 말이야 지금. 아 근데 리레를 먼저 킬라고 그냥. 어차피 15초 컷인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리레를 일단 켜. 키고 bind를 꾹 눌러놔. 이렇게 하면 돼. 아크바인드 살아있다. 굶짐이 까는 타이밍도 좀 중요해. 1300점 들어가서 깔았잖아. 1필 좀 짧았다. 1필 좀 느렸다. 이거 1필 더 빨리 터져야겠다. 맞지? 아크바인드 살아있다. 아 진짜 끊겼는데? 야 뭐야? 공격을 무한정으로 했는데 왜 끊겨요? 말이 안 되는데? 예, 1필이 이번엔 맛이 없었어. 1필이 최상은 아니었어. 그러니까 굶짐이 원기는 들어갔지만 최상은 아니었다. 이거 좀 느렸어요? 야 이거다! 진짜 이거 이거다 이거다 진짜 이거다. 와 이제 찾았다. 빌드 찾았다. 뒤졌다 진짜. 이거야 찾았다.
아, 오케이. 아, 잠깐만. 오케이, 13초 때 끊었다. 1필이 너무 일찍 터졌어. 아, 1필 이거 1초. 원래 여기서 터진단 말이야, 1필이. 원래 여기서 터진단 말이야. 야, 뭐야? 야, 1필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요? 이거 뭐냐, 이거? 이딴 존망 빌드가 <laughs> 어떻게 13초지? 1필 하나도 안 받았는데? 야, 이거 진짜 무조건 11초 가자, 진짜. 나 11초 갈 거야, 진짜. 무조건 갈 거야. 야, 바크 떴다. 야, 이번에 운빨 믿고 갈게요, 그냥. 이번에 운빨충 갑니다. 바크 떴다, 이거. 토벤 한번 빨자. 한번 빨자. 이럴 때 빨아야지, 그치? 바크 뜰 때 빨아야지, 그치? 가자. 아, 1필 빨리 끝났어. 아, 1필 빨리 끝났어. 아, 12초. 1필 빨리 끝났어. 아, 12초 갱신은 했는데. 야, 내가 얘기했지. 11초 간다고 했지, 내가. 나 11초 간다고 했잖아. 1필. 아, 이거, 야, 이번에 bind도 정중앙에. 아, 이동거리 낭비 없었잖아. 이번에 이동거리 낭비도 없었어요. 아, 굶짐이가 안 들어갔어, 1필이. 굶짐이가. 이 경쾌한 소리 때 안 들어갔다고, 1필이. 여기서 조금 더 끌어오자면 1필 0.1초만 늦게 터지면 더 좋을 것 같아. 0.1초만 진짜 1필 딱 0.1초만 늦게 터지면 좋을 것 같은데. 나 언제 입장했지? 16, 17, 18. 18 꽉에 들어갔네. 그러면은 18 중반에 들어가면 좋겠네. 지금 18 꽉에 들어갔는데. 야, 이제 갔다. 야, 120 됐다. 야, 그 스타포스 존 오니까 할만하네. 시블을 빼는 게 맞을 것 같은데. 펀치킹 할 때 시블을 빼고. 원래 여기서 1300 되잖아. 아, 왜 이래 이거? 처음에 얘네가 안 맞았지, 이거. 그쵸? bind 걸고. 그래, 야, 이렇게 잘 들어가야 되는데 뭐가 문제일까? 왜 이럴까? 똑같이 걸었는데 뭐가 문제일까? 미세하게 렉, 그러고 왜 씨발 이 새끼 나올 때 렉 걸렸냐? 일격필살 좀만 게임. 일격필살만 지속되면 제가 땡긴다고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방송 끄고 그냥 어제 방종하고 그냥 아침 11시까지 그냥 노블 돌 때마다 그냥, 심지어 이거 토벤도 안 쓴 거야. 토벤도 안 쓰고 11.78 찍어놨어요, 여러분들. 들어가서 깔고, 아, bind 걸고 번개를 쓰고.
원기막타! 아, 끄르는 거 대형 레쓰고! 하자마자 기어다니는 공포까지! 컷! 아, 이렇게 일격필살이 진짜 오래 갔어요, 여러분. 일격필살. 일격필살이 끝났는데도 아직도 있어. 깎이는 거 봐. 쭉쭉 깎이네. 얘기했지, 이거. 훅, 훅, 훅. 약간 더뎠다가 막타 훅 깎이고 훅 깎이고 훅 깎이고 훅 깎이고 이렇게 가야 된다니까 원래 이게. 1300점을 3.75초에 갔거든요. 왜 이게 내가 10초대가 안 나올까, 그거에 대한 궁금증이 있어가지고 나로 형님들의 펀치킹 영상을 봤거든요. 여기 처음에 이 쪼레 구간을 설치기 같은 걸로 뻥뻥뻥뻥 넘길 수 있으면 여기서 2.5초가 찍혀. 근데 이제 아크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아크바인드를 거는데, 아크바인드 처음에 시전 선딜이 있잖아. 그리고 이제 스펠 버프도 붙여야 되고, 그래가지고 이미 여기서 늦어. 그러니까 이게 단축이 되면 10초대가 돼. 9초대도 되고. 근데 이것 때문에 안 돼. 방법이 딱 하나 있어. 근원의 기억을 처음부터 깔아. 그러면 아크바인드를 못 써. 그러니까 지금 다 뭔가 다 지금 이게 안 돼. 내가 봤을 때 11초가 한계야. 나도 10초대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는데 이 초반층에서 2초 차이 나더라고. 여기서 이 초반층에서 2초 차이 나서 안 돼. 그래서 만약에 저거를 단축을 한다고 하면 11.4초 이렇게까지는 되겠지. 근데 의미가 없다. 너무 운적인 요소도 있고 그냥 결국에는 저 아닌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일단 당분간은 아마 일단은 펀치킹 좀 졸업일 것 같아. 그만하고 싶어. 이것 때문에 요즘에 뭐 하질 못했네. 거의 지금 한 4일 동안, 그죠?